키작남 쿨타임이 또 온 것 같아요. 뭐 키 작아서 힘들다, 오늘도 있었죠. 키 작으니 사회생활 힘들다, 어쩌고 저쩌고 맨날 내가 듣는 말들. 제가 키 160인 게 알려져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말들이라서 뭐 그러려니 하긴 하는데요. 그리고 간혹 댓글에 이 엽떡 이 새끼 키 158인데 160이라고 구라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야 불쌍하지도 않냐? 160도 개 존만한데 그걸 2cm를 깎어? 에휴 진짜 씨. 그리고 저도 그 2cm 안 작아서 현역 갔어요. 160이라서 현역 갔다고. 그러지 마. 언젠가 기회 되면 160 인증할게. 뭐 이딴 키를 인증해야 되나 좀 현타가 오긴 하는데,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 가면 내가 뭐 작게 딱 나만 나오게 해서 쇼츠 이런 걸로 내가 증명할게. 자, 킹무튼! 키작남들에게 막 어르고 달래보기도 하고 연병 막 정신 차려라 쌍욕도 해보고 했는데, 매번 같은 징징이지만 다른 사람들 항상 유입이 되니까 이게 끊이질 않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같은 키작남으로서 저는 키로 인해 내 인생이 얼마나 영향을 받아봤나 최대한 감정을 배제하고 제 경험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작남들이 저한테 징징대는 거, 연애. 여자는 키 작은 남자를 싫어한다. 하지만 그래도 세상 어딘가엔 나 같은 키를 좋아해줄 여자가 있지라고 희망 품다가 또 까이면
역시 나는 키가 작아서 까인 거야.
이렇게 또 희망 품다가 절망해서 내 방에 와서 또 지랄 염병을 떨죠. 뭐 뻔한 패턴이야. 키 작으면 연애 힘든 거 맞습니다. 이게 막연히 그냥 힘들다라고 퉁치니까 더 힘든 거예요. 키가 작으면 왜 더 연애가 힘들까? 이걸 고민을 해야 돼. 키작남들은. 죄송하지만 160보다 아래인 키도 한 번씩 있더라고요. 이런 분들까지 제가 싸잡아가지고 공감을 못 해드립니다. 내 키보다 작은 인생을 저는 논할 자격이 없어요. 그분들은 저보다 더한 핸디캡을 가지고 계실 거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그분들은 배제하고 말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 영역이 아니에요, 그건. 키가 작으면 구체적인 단점. 자, 첫인상 마이너스입니다. 명백한 사실입니다. 이성관계 한정해서. 그리고 소개 들어올 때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. 왜 내가 클 것 같습니다라고 하면 내가 두 눈으로 누군가 나를 소개시켜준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. 주변에서 이야기할 때 들을 순 있잖아. 누가 야, 너 남서 받을래 이러면 모든 여자가 키 몇이야? 잘생겼어? 패시브로 나와. 이거 안 나오는 여자 단 한 명도 못 봤어 난. 그러면 키가 160대라고 하면 여자가 99.9%가 라고 하는 거 옆에서 들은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제 지인 중에 그랬을지는 모르겠는데 야, 너 옆집 동생 소개받으려고 했던 분이 혹시라도 있다면 높은 확률로 저도 저렇게 까였겠죠. 이것 때문에 키 작으면 핸디캡이 있다고 보는 게 맞다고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실제로도 있죠. 근데 키 작은 게 절대적으로 연애를 못하는 이유가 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키만 작은 사람이 한평생 연애를 한 번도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왜냐면 분명히 키가 좀 아쉬워도 얼굴, 몸, 성격이 좋으면 만나보려고 하는 여자가 무조건 있어. 없을 리가 없어요. 내가 산 증인이기 때문에. 그리고 키가 160대인데 연애하는 사람도 많이 봤어 나는. 이건 팩트야 진짜. 키가 작아서 연애 못한다고 하시는 분은 정확히는 키 말고 다른 것도 문제예요. 얼굴 상태, 피부, 스타일, 성격, 사회성 다 부족한 겁니다. 이것들도 부족한데 키까지 작으니까 당연히 연애가 될 리가 없죠. 단점 하나를 달고 태어났는데 단점이 더 많아. 무슨 메리트가 있어. 상품성이 아예 없잖아. 이걸 키 하나 때문에 안 된다고 합리화하면서 분명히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조차 안 하기 때문에 제자리인 겁니다. 물론 키 175가 자기 관리하고 여자한테 들이대면 비교적 저 같은 키 160대 키작남들보다 더 높은 가능성으로 연애하기 쉬울 순 있겠죠. 이걸 부정 안 해. 근데 160대도 자기 관리하고 여자한테 들이대면 170대가 100번 할 거 1000번 하면 한다니까? 여기서 키작남들이 이걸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답이 없어요. 원래 세상은 불공평한 거야. 헤이 휴먼! 어떻게 모두가 같은 스타트점에서 출발할 수 있어요? 하다못해 연애, 키가 아니더라도 공부, 커리어, 능력도 다 스타트점이 다른데 원래 인생은 불공평한 겁니다. 이 불합리함에 열등감에 찌들어 있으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키작남 그대로예요. 그냥 받아들이면 안 될까요? 연애 스타트점이 내가 훨씬 뒤에 있는 거? 아니 이걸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그냥 내가 더 뒤에 있으니까 다른 걸로 더 뛰어서 앞으로 가야지, 이렇게 좀 단순하게 살면 안 될까? 키작남들?
내가 더 키가 좀 더 컸다면 연애가 더 쉬웠을 텐데.
아니요. 좀 강하게 말할게요. 여자는 키만 크다고 남자를 남자로 보지 않아요. 어떻게 그 얼굴에 그 비율에 그 성격에 그 몸에 키만 큰다고 매력적이게 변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거죠? 여자는 키 크고 단정하고 성격 좋은 사람을 좋아하지 키만 큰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당신이 거기서 키 크면 성격이 갑자기 좋아질 것 같아? 몸매가 갑자기 좋아질 것 같아? 다른 거라고. 키가 크든 작든 성격은 사람과 부딪히면서 공감해야 그 인격과 소갈머리가 커지는 거고 몸매는 운동을 해야 좋아지는 거야. 왜 모든 매력을 키로 연관시키려고 해? 두 번째, 제가 이런 채팅을 봤어요.
키 작아서 대학생활도 힘든데 제가 직장은 안 다녀봤지만 인생 너무 힘든 것 같아요.
자, 솔직히 말해줄게요. 그냥 키 작아서 여자랑 잘 안 되는 걸 왜 대학생활, 직장과 연관시키는 거죠? 내가 키 작아서 하나 힘든 것 때문에 모든 것이 힘들 것이다. 지레짐작이잖아. 아니 어떻게 키가 작은데 인생이 힘들어요라는 말이 나올 수 있어요. 이건 솔직히 님들 키작남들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. 이건 자기 합리화 맞잖아. 연애가 힘든 건 내가 공감해줄 수 있어요. 나도 겪어봤던 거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맞고. 근데 인생 사는 건 아니야. 이게 진짜 솔직히 희대의 개소리라고 생각해요, 저는. 물론 모델이나 이렇게 키가 중요한 직업들이 있죠. 근데 이건 직업적인 거잖아. 이것조차 그 사람이 키가 작아서 안 시키는 게 아니고 키가 크고 비율이 좋은 사람을 써야 모델, 승무원 이런 것들이 그 회사에 돈이 되는 것 뿐이야. 자본주의에 의한 조건일 뿐이라고. 님들이 인간적으로 키가 작으니 취급 안 함, 키 작으니 인간적으로 싫음이 아니야. 그리고 실제로 키가 조건이 되는 직업이 더 적어요. 우리 대한민국에선. 제 얘기해서 죄송한데 저 키 160이잖아요. 한 번도 사회생활하는데 차별받아봤다는 생각 한 적 없어요, 나는. 정직하게 내 영상 관련 포트폴리오 쌓고 이직하면서 연봉 조금이지만 올려가면서 잘 다녔어, 나는. 내가 키가 160이어서 내가 연봉 올리는데 불합리함이 있고 난 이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, 진짜.
제가 영상업계 사람이었는데 거기 PD님들, 편집하시는 분들, 현장직 분들, 키 작은 사람들 존나 많아요. 그분들은 다 그 자리에서 자기 할 일 하면서 돈 잘 벌고 계세요. 그건 근데 영상업계 특성상 왜 영상업계만 보는 거야? 님이 일러스트 디자이너라고 생각합시다. 그것도 키 때문에 차별받을까? 회사 입장에선 디자인만 잘하면 돼. 디자인 기깔나게 뽑고 씨발 포토샵 일러스트만 잘 뽑으면 된다고. 그게 회사에 돈이 되는 거지. 님 키가 크다고 회사에 돈이 되지 않아. 그럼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키 작은 사람 단 한 명도 없겠네? 근데 아닌데? 키 작은 사람 많이 봤는데 나는? 그 회사들이 키를 보는 걸까? 그 사람들의 실질적인 실무 능력을 보는 걸까? 키 때문에 힘든 게 아니에요. 그냥 인생은 원래 힘든 거야. 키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경험이 부족해서, 커리어가 부족해서, 능력이 부족해서 본인이 원하는 성과를 못 얻는 것일 뿐이야. 모든 사람이 힘들어요, 인생은. 왜 이것조차 키가 작아서 힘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? 인생은 누구에게나 원래 힘든 거야, 키 큰 사람들한테도. 나는 왜 그런지 알아. 뭔가 하나 작은 것도 이뤄본 게 없으니까 두려운 거지. 연애도 계속 젖털리고 취직도 안 해봤거나 아니면 직장 몇 번 다녔는데 계속 젖털리기만 했거나. 근데 키 큰 사람도 연애 털리고 취직 어렵고 취직해서 직장에서 많이 털려. 님들만 그런 거 겪는 거 아니라고. 사회생활 하면서 겪는 어려움, 그게 키가 작아서가 아니라 인간이라면 당연히 힘든 거야. 이것도 키가 작아서 힘든 거야? 키가 거기서 10cm 커서 키 170, 180 되면 직장에서 안 털릴 것 같아? 취직이 쉬울 것 같아? 진짜 열심히 사시는 키작남들 정말 많아요. 그런데 제 방에서 키 작다고 뭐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 보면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. 내가 무슨 말을 해줘야 될까요? 키작남들한테. 키 작으니 힘들죠. 세상은 키 작으면 불공평하고 이런 생각에 동의해주고 자기 위로 해줘야 돼? 난 솔직히 키작남으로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. 내가 키가 작아서 키작남들의 그 생각이 공감이 되다가도 정말 안타까워. 진짜 생각 한 톨 차이인데. 키 작은 거 하나 때문에 많은 걸 놓치고 중요한 걸 보지도 않으려고 하는 걸 보면 답답해요. 솔직히 미치겠어요. 내가 뭐 괜한 참견하는 거지만 미안해. 님들이 키가 작아서 힘든 게 아니라 원래 우리 세상은 힘든 거야. 대부분 여러분들이 제 방 와서 키 때문에 고민하는 것들은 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거의 100%입니다. 당신이 거기서 조금 더 불평할 시간에 운동을 했었다면 몸이 조금 더 괜찮았겠죠. 조금 더 거기서 공부했다면 커리어가 조금이라도 괜찮았겠죠. 조금 더 사람들과 잘 어울렸다면 조금 더 사람들과 유대관계가 있었겠죠. 그냥 계속 부정하는 거야. 인생은 원래 힘든데 키 작아서 곱하기가 되는 겁니다. 곱하기가 된다고 가만히 주저앉아 있잖아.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. 키 작으니까 남들보다 더 어려움. 그래서 어차피 안 됨. 이러니까 문제인 거야. 이러니까. 그리고 막말로 우리 진짜 구라는 치지 말자. 커리어 씨발 웬만한 직종은 키 상관없어요. 인간관계 말하는 겁니다. 키가 작으면 인간관계가 힘들다. 여자관계 제외하고 말하는 거지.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? 키 작으신 분들? 님들이 키가 작다고 의기소침해서 연애하면서 저털린 그 떨어진 자존감이 밖으로 슉슉 튀어나오니까 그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계속 느껴지니까 님들을 대하기 불편한 거예요. 정확히는. 연애 관계는 키로 남자를 판단해요. 부정 안 해요. 근데 일반적인 우리가 비즈니스 관계, 친구 관계에서 키 보면 그게 사람 새끼입니까? 모든 걸 키로 연관 짓지 마. 그냥 저 보세요. 여기 있으신 분 웬만하면 다 저보다 키 크잖아요. 이렇게 님들보다 훨씬 작은 땅달보 새끼도 이렇게 잘 이렇게 뭐 숨쉬면서 살고 있는데 님들이라고 못 살겠어요? 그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살아봐.